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는 그 다리를 쭉 뻗고 잠자는 사이에 휴대폰은 밤새 또 돈복을 가득 충전시키게 만들어줄 그 풍수 방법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. 매달 그 음력으로는 그 15일이 보름달이니까요. 보름달 되기 전에는 달빛 스며드는 그 창에 두시는 게 또 좋다고 말씀을 드렸고요. 그렇게 그 달이 커져가는 시기가 아닌 때도 있죠. 무월강이나 또 악천후 혹은 그 달에 의한 그 돈복 충전이 여의치 않은 그런 시간이 있습니다. 그런 날은 이렇게 또 해주시면 아주 그 간단하게 또 돈복을 충전받을 수 있습니다. 이 방법은 또 365일 또 아무 때나 여러분들께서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. 수면 시간만큼이라도 우리가 그 손을 뻗더라도 닿지 않을 그런 거리에 두시는 게 제일 좋겠죠. 여러분들께서는 그 책 한 권을 그 바닥에 깔고요. 그 위에 그 스마트폰을 두시게 되면 이때 그 풍수 효과를 크게 그 거두실 수 있습니다. 돈복이 터지고 또 돈복을 그 충전받는 그 풍수 효과인데요. 책은 그 강력한 그 오행 그 목기운의 상징입니다. 책은 또한 그 지식과 지혜로 개인의 그 성장 또 성공을 이끄는 그런 역할이 있고요. 책에 들어있는 그 목기운의 그 암시가 있죠. 마치 그 나무의 그 뿌리를 통한 그 접지 에너지를 강화해 주듯이 우리가 그 책 위에 그 스마트폰을 그 밤새 올려놓는 그 일이 그 공간의 그 활기찬 흐름에 그 접지력을 그 크게 강화시켜 준다는 것입니다. 또한 그 각 에너지의 그 균형을 잡는 데도 또 크게 그 도움을 주게 되고요. 접지 효과를 그 공간에서 계속 또 생성해 주게 되면 그 공간은 그 화폐 에너지의 또 유치에 유리해지는 것이고요. 책의 그 암시에는 인간이 그 꿈꾸는 그 수면 시간에 주도하는 그 상상과 또 휴식의 그 세상을 뜻합니다. 책 위에 올려진 그 스마트폰은 오행 그 목기운의 또 지속적인 또 충전의 그 상징적인 암시를 주게 됩니다. 이때 그 충전된 목기운은 금전운을 또 가득 불러들이게 됩니다. 이렇게 되면 또 낮 시간 동안 우리는 그 더 나은 그 생산적인 사고에 집중을 할 수 있겠죠. 결국 돈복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그 에너지의 그 충전까지 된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주무실 때 그 책 위에 여러분들의 그 스마트폰을 두는 이런 간단한 그 풍수 방법으로 또 여러분들의 그 돈복의 잠재력을 크게 그 끌어올리시기 바랍니다.